커뮤니티 포털사이트 디시인사이드와 취향 검색 기업 마이셀럽스가 운영 중인 익사이팅 디시가 지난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총 칠 일간 뮤지컬 데뷔하면 좋을 것 같은 가창력 스타는? 이란 주제로 투표를 실시한 결과 김재환이 일 위를 차지했다.
김재환은 총 사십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일 위에 이름을 올렸다. 매력 순위는 믿고 보는, 멋있다, 열정적, 흡입력 순으로 나타났다.
이 위는 이십구 점 칠 퍼센트 득표율로 하성운이 차지했으며 레드벨벳 웬디가 팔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삼 위에 올랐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한 김재환은 지난 이천십칠 년 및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다. 당시 개인 연습생이었던 그는 귀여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 등으로 눈길을 끌었다.
이후 최종 데뷔에 성공, 프로젝트 그룹 워너원, 워너원으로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룹 활동이 끝난 후에는 스윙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하고 솔로 가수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한편 김재환은 오는 이월 일일 부산 벡스코 제일 전시장에서 이천이십 김재환 첫 단독 콘서트 일루션, 후안시앙 일루전, 환상, in 부산을 개최하고 팬들과 만